세상에서 가장 쉬운 단호박죽 만들기 시작합니다. 먼저 깨끗하게 씻은 단호박 하나를 반을 갈라줍니다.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는 긴 칼보다 오히려 이 짧은 칼로 자를 때가 더 쉬운 것 같아서 항상 이 짧은 칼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반으로 가른 단호박을 숟가락으로 속 안에 있는 씨를 깨끗하게 제거해 줍니다. 씨를 다 제거한 다음에 단호박 껍데기에 있는 혹시 지저분한 것들이 있으면 칼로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 호박죽을 할 때 껍데기를 벗기시는 분도 계시는데 굳이 벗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저는 이 호박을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씨를 다 빼낸 단호박을 대충 잘라서 냄비에 넣어줍니다. 압력밥솥을 쓸 건데요. 압력솥에 단호박을 다 넣어주시고, 저는 이 시간을 이용해서 고구마도 함께 쪄서 따로 놓으려고 고구마 몇 개 함께 넣었습니다. 고구마는 단호박죽에 넣을 거 아닌데 함께 찌는 거고요. 한 컵 정도 물을 붓고 뚜껑 닫아서 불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컵 정도. 자, 이제 렌지에 불을 켜고 단호박을 찌도록 하겠습니다. 4, 5분 정도 있으면 금방 추가 움직이기 시작할 건데요. 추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다시 4분을 재시면 됩니다.
자, 이제 추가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지금부터 4분 정도 시간을 재면서 끓도록 놔뒀다가 4분 후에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4분 지나서 불을 껐고요. 이제 김 빠질 때까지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김이 다 빠진 걸 확인하고 뚜껑을 열겠습니다. 호박죽을 하실 때 냄비를 여러 개 필요하지 않게 그냥 이 냄비에 계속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 압력솥을 다른 데 써야 되기 때문에 다른 냄비로 옮길 거고요. 먼저 고구마는 따로 접시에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익은 호박과 고구마 따로 준비해 두고 죽을 끓일 냄비 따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물 한 컵 정도를 넣고 다시 불을 켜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끓이면서 바로 으깨 주시면 되는데요. 껍질도 함께 할 거라서 다 같이 그대로 으깨 주시면 됩니다. 이제 거의 다 으깨졌는데요. 잘 으깬 다음에 이제 호박이 끓기 시작하면 조금 있다가 쌀가루를 물에 타서 쌀가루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좀 부족한 것 같으면 좀 더 넣으셔도 되고요.
너무 묽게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물 적당히 하시고, 그리고 여기에 쌀가루를 넣어서 같이 넣어 주실 건데, 쌀가루는 지금 단호박 반 개에서 한쪽 정도 제가 고마랑 같이 빼놨고요. 그거 하는데 한 2스푼 정도, 거의 3스푼 넣어서 물에 탄 찹쌀가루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가루는 찹쌀 넣으셔도 되고 그냥 맵쌀 가루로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쌀가루만 넣으시면 되니까요. 가끔 저으면서 혹시 덩어리 있으면 으깨 주시고요. 이제 끓게 되면 끓은 다음에 쌀가루를 탄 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또 4, 5분 정도 끓이니까 끓기 시작해서 이제 쌀물을 넣을 건데요. 쌀물 저으면서 조심해서 넣어주시고요. 쌀물 넣으시면 바로 돼지니까 그때부터 조금 타지 않게 잘 저어주시고, 설탕은 하나도 넣지 않아도 단호박에서 나오는 그 단맛으로도 충분하고요. 여기에 약간의 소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을 넣어야 단맛이 나니까 소금 간 조금 해주시고요. 호박죽 끓일 때 이게 튀기 때문에 튀지 않게 조심해서 잘 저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호박죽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호박죽 완성입니다.